쳐다보세요. 똑바로 하고 있냐? 물어봐. 시작. 응. 너나 잘해. 그래. 시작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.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둘, 셋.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적어놓은 그 편지. 자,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적어놓은 그 편지. 마무리는 은 올릴게요. 적어놓은 그 편지. 아시겠죠? 마무리에서는 접어놓은 그 편지, 접어놓은 그 편지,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느 정도 습득이 됐죠? 네. 1조 자리에서 일어서. 자, 발가락 하나씩 딱 잡으시고 갑니다. 자, 1조를 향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. 1조를 향해서. 자, 잘할 수 있지? 하고 물어봐. 시작.
잘할 수 있지요. 그러게요.
걱정하지 마. 그래, 갑니다. 리듬 타시면서. 사랑한다, 사랑한다.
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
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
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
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
보고 싶다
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
자, 우리 회원님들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보고 마무리하는 것까지 불러보고 개인 도전 영상 찍어드릴 테니까 가서 확인하세요. 자, 마무리에는 접어놓은 그 편지 이리 가야 돼. 아셨죠?
사랑한다 사랑한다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
자, 다 같이 배에 힘주고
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
올려 살짝 접어놓은 그 편지 마무리해 볼게요.
접어놓은 그 편지.
이리 갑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1번 모셔볼게요. 1번 나오세요. 1조, 1조 1번, 2번 2조, 3번 3조, 4번, 5번, 6번. 아셨죠? 이렇게 갑시다. 요렇게. 네, 자, 갑시다. 아무나 해. 먼저. 뭐. 자, 갑니다. 우리 형님들. 1번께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다 같이 수정씨 화이팅!
사랑한다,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
놓고서 둘, 셋.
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
시작.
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
시작.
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때 지금 어디 그 이름 불러보지만
시작.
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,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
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마무리. 접어놓은 그 편지. 박수. 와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회원님들 오늘 이 접어놓은 편지라는 노래 아주 그냥 너무 마음에 들게 완벽하게는 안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죠? 네, 감을 잡으셔서 그래서 집에 가서 또 한번 들어보고 또 가수 노래도 들어보고 나도 한번 불러보고 이렇게 하면 다음 주에 나와서는 너무너무 잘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.